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습니까? 왜 우리 아버지, 왜 내 남편은 나보다 일찍 세상을 떠나는 걸까? 충격적인 이야기 하나 해드릴까요? 한국 남성의 평균 수명이 여성보다 무려 6년이나 짧습니다. 그리고 그 차이는 점점 더 벌어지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담배를 많이 피워서? 술을 많이 마셔서? 아닙니다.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리는 이유를 끝까지 보시지 않으면 여러분도 여러분의 남편도 아버지도 모르는 사이에 30년을 더 일찍 죽게 될지 모릅니다. 이 영상 그냥 지나치지 마세요. 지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이 영상 하나로 당신의 남편, 아버지, 그리고 여러분의 소중한 인생의 수명이 30년 더 늘어날 수 있다면 안 볼 이유가 없겠죠? 저는 35년간 가정의학과 전문의로 수많은 남성 환자들을 만나왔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제가 지금도 잊지 못하는 분이 있습니다. 경기도 안산에 사는 54세 김영수 씨. 이분은 대기업 부장님이었습니다. 겉으로 보면 얼마나 건강한지 몰라요. 178cm에 75kg, 적당한 체중에 얼굴도 나이에 비해 한참 젊어 보이죠. 주말이면 등산도 다니고 평일 저녁이면 헬스장도 꼭 갑니다.
선생님, 저는 건강 자신 있어요.
그렇게 자신만만하게 말하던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건강검진을 해보니 어땠는지 아십니까? 혈관 나이가 실제보다 무려 20살이나 많았고 간 기능은 70대 수준. 그런데도 김영수 씨는 이렇게 말했어요.
에이, 저는 술도 많이 안 마시고 운동도 하는데 괜찮겠죠 뭐.
여러분, 정말 괜찮을까요? 우리 주변의 수많은 남성들이 이렇게 착각하고 있습니다. 나는 술도 그렇게 많이 안 마시고 운동도 좀 하고 담배도 안 피우니까 괜찮겠지. 하지만 실제로는 자신의 건강이 서서히 조용히 망가지고 있다는 사실조차 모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영상을 통해 남성들의 수명을 단축시키는 5가지 습관의 진실을 낱낱이 공개하려 합니다. 놀랍게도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담배, 술 이런 것들이 아닙니다. 정말 의외의 것들이 여러분의 수명을 갉아먹고 있어요. 특히 5위부터 1위까지 1위에 다다를수록 충격적인 사실이 기다리고 있으니 끝까지 집중해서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5가지를 제대로 관리하면 여러분의 수명이 무려 40년까지 늘어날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내용만 잘 따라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영상을 보시면서
아, 이건 우리 남편 얘긴데.
이건 내 얘기인데.
싶은 순간이 오면 꼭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한마디가 다른 사람의 삶을 바꿀 수도 있으니까요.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이겁니다.
건강은 절대 겉모습으로 판단하지 마라. 저는 54세 김영수 씨 사례에서 이 사실을 절감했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건강해 보이지만 속은 썩어가고 있었던 거죠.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60대, 70대 남성분들, 그리고 사랑하는 남편의 건강을 걱정하는 아내분들, 오늘 이 시간부터가 시작입니다. 여러분의 수명을 지키고 여러분의 가족이 눈물 흘리지 않게 하는 방법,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한국 남성들의 수명을 갉아먹는 5가지 습관, 그 중에서도 5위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5위, 음주. 당신의 간을 서서히 죽이는 습관. 많은 분들이 예상하셨을 겁니다.
아, 역시 술이 문제군.
네, 맞습니다. 술, 특히 잘못된 음주 습관이 문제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의외의 사실을 하나 알려드릴까요? 음주가 남성의 수명을 단축시키는 정도는 평균 3년 정도입니다. 생각보다 적다고 느끼셨죠? 그런데 여기에는 함정이 있습니다. 평균이 그렇다는 것이지 개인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크다는 거죠. 가볍게 한두 잔 즐기는 분들에게는 큰 문제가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한국 남성들의 음주 방식입니다. 미국이나 유럽에서는 하루 한두 잔 와인을 천천히 즐기는 문화가 있다면 한국은
한 잔도 원샷!
이게 바로 폭음입니다. 한 번 마실 때 몰아서 마시죠. 그게 치명적인 겁니다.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부산에 사는 62세 박재현 씨. 회사 부장으로 일하는 박재현 씨는 일주일에 2번 정도 회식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마다 소주 2병, 맥주까지 섞어서 폭탄주로 세네 잔. 다음 날이면 숙취로 고생하면서도 에이, 그래도 난 건강검진 문제 없었어 라며 대수롭지 않게 넘겼죠. 하지만 3년 전 건강검진에서 간 수치가 급격히 상승했고 지방간 판정까지 받았습니다. 그때서야 박 씨도 놀라서 저를 찾아왔습니다.
선생님, 저 간암 되는 건가요? 술 좀 줄이면 괜찮겠죠?
그런데 이미 간이 많이 망가진 상태였고 당장 음주를 끊고 식습관을 바꾸지 않으면 10년 내에 간경화나 간암으로 이어질 수 있는 위험한 상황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몸의 간은 알코올을 시간당 약 10ml밖에 분해하지 못합니다. 소주 한 병의 알코올 함량이 약 60ml. 소주 한 병을 분해하는데 무려 6시간이 걸립니다.
그런데 우리는 보통 두세 시간 안에 소주 한 병을 마시죠. 결국 간이 분해하지 못한 알코올이 혈관을 떠돌고 간세포를 파괴하며 지방간, 간염, 간경화, 나아가 간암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게다가 40대 이후부터는 간의 해독 능력이 떨어집니다. 젊었을 때처럼 마셨다간 정말 큰일 나는 거죠. 그래서 제가 박재현 씨에게 딱 세 가지를 당부했습니다. 주 2일 이상 금주일을 만들 것, 한 번에 소주 반 병 이상 마시지 말 것, 술 마신 다음 날은 반드시 간을 쉬게 할 것. 이 세 가지만 지켜도 간이 회복할 시간을 벌 수 있습니다. 박재현 씨도 이 세 가지를 실천한 지 6개월 만에 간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어요. 여러분, 술이 삶의 즐거움일 수 있지만 그 즐거움이 내 몸의 수명을 갉아먹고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세요. 음주는 수명을 3년에서 최대 20년까지 단축시킬 수 있는 습관입니다. 특히 한국처럼 폭음 문화가 자리 잡은 나라에서는 더욱 심각하죠. 그러니 오늘 이 영상을 보신 김에 여러분의 음주 습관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세요. 나는 얼마나 자주 마시나? 한 번에 얼마나 마시나? 여기서부터 바꾸셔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죠. 음주는 겨우 5위에 불과하다. 그렇다면 음주보다 더 위험한 남성들의 수명을 갉아먹는 4위는 뭘까요? 많은 분들이 예상 못하실 겁니다. 4위는 바로 만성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가 술보다 위험하다니 믿기 어렵죠? 하지만 그건 과학적으로 입증된 사실입니다. 하버드 대학교에서 30년간 진행한 연구 결과 만성 스트레스에 시달리는 남성은 수명이 평균 5년 더 짧았습니다. 자, 그럼 이제 한국 남성의 수명을 위협하는 4위 습관, 바로 만성 스트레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에이, 스트레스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다들 스트레스 안고 사는 거지.
그런데 여러분, 그냥 스트레스가 아닙니다. 문제는 이 스트레스가 만성화되었을 때 우리의 몸을 서서히 죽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제가 실제로 진료했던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인천에 사는 58세 조영훈 씨. 대기업 과장으로 근무하는 분이었는데 회사 구조조정이 한창일 때 저를 찾아왔습니다.
선생님, 별로 아픈 데는 없는데 요즘 너무 피곤하고요. 혈압이 좀 높은 것 같아요.
검사를 해보니 혈압이 180에 120, 이미 심각한 고혈압이었고 혈당은 당뇨 전단계, 콜레스테롤도 높았습니다.
조영훈 씨는 이렇게 말했어요.
그냥 좀 피곤하고 잠을 잘 못 자서 그런 줄 알았는데 이렇게까지 심각할 줄 몰랐네요.
문제의 원인은 딱 하나였습니다. 스트레스. 그분은 회사를 다니면서 계속해서 퇴직에 대한 불안감, 초조함, 두려움 속에 있었어요. 그런데 문제는 이걸 누구에게도 털어놓지 않고 혼자 견뎠다는 것이죠. 그게 몸 안에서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을 계속 만들어냈고 그 결과 면역력 저하, 혈압 상승, 혈당 불안정, 그리고 무엇보다도 수면의 질 저하로 이어졌습니다. 만성 스트레스가 몸을 망가뜨리는 과정. 면역력 급격히 저하. 감기에 자주 걸리고 작은 상처도 잘 낫지 않게 됩니다. 혈압 상승. 혈관이 수축하고 심장이 빨리 뛰어 심혈관 질환 위험이 증가합니다. 혈당 불안정. 코르티솔이 혈당을 계속 높이면서 당뇨 위험이 커집니다. 수면의 질 저하. 자도 자도 피곤하고 새벽에 자주 깨게 되죠. 여러분, 스트레스를 그냥 참고 견디면 어떻게 될까요? 결국 몸이 먼저 무너집니다. 특히 한국 남성들은 스트레스에 정말 취약합니다. 왜냐고요? 감정을 표현하는 걸 약하다, 남자가 왜 징징대냐라고 여기는 문화 때문이죠. 그래서 스트레스를 그냥 삼키고 또 삼키다가 몸이 병들고 나서야 병원에 오십니다. 여러분, 스트레스는 절대 참는다고 해결되지 않습니다. 스트레스는 관리하고 풀어야 합니다. 만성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방법. 스트레스를 인정하세요. 나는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는 걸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누군가와 이야기하세요. 가족, 친구 혹은 전문 상담사. 말하는 것만으로도 절반은 해소됩니다. 운동을 하세요. 규칙적인 운동은 코르티솔을 분해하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취미를 만드세요. 일 생각, 돈 걱정 잊고 몰입할 수 있는 취미가 하나쯤 있어야 합니다. 조영훈 씨도 제가 이 방법을 알려드리고 꾸준히 실천했더니 6개월 후에 혈압이 안정되고 혈당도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무엇보다 표정이 밝아졌고 잠을 푹 잘 수 있게 되었다고 했어요. 여러분도 지금 생각해 보세요. 나는 스트레스를 어떻게 해소하고 있는지, 참고만 있지는 않았는지, 혹은 술 한잔 하면 풀리지라며 잘못된 방식으로 풀고 있지는 않았는지. 여러분의 수명을 6년 이상 단축시키는 만성 스트레스, 이제는 반드시 관리해야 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아직 더 위험한 습관들이 남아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간과하고 있지만 이제부터 소개할 3위 습관은 여러분의 삶을 더 외롭게 만들고 몸까지 망가뜨리는 주범입니다. 그건 바로 사회적 고립입니다.
여러분, 사회적 고립이 흡연보다 더 위험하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사회적 고립은 수명을 평균 5년이나 단축시키고 사망률을 무려 50%나 높입니다. 다음에서 이 사회적 고립의 심각성과 이를 예방하는 방법을 구체적인 사례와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오늘 영상 들으시다가
이거 내 얘기 같은데?
싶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다른 이들의 삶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한국 남성의 수명을 위협하는 3위 습관, 바로 사회적 고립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
나이 들면 다 외롭지. 친구들도 바쁘고 가족도 각자 살기 바쁘니까.
그런데 이 외로움, 고립이 단순한 감정의 문제가 아니라 당신의 목숨을 8년이나 단축시킬 수 있는 치명적인 건강 리스크라는 걸 아셔야 합니다. 사회적 고립이 수명을 단축시키는 이유. 영국의 브리검영 대학 연구에서 밝혀졌습니다. 사회적 고립이 수명에 미치는 영향은 비만이나 흡연보다도 더 치명적이며 사망률을 50%나 높인다는 것. 인간은 본능적으로 사회적 동물입니다. 다른 사람들과의 연결이 끊어지면 우리 몸은 이를 생존의 위협으로 인식하고 스트레스 반응을 일으키죠. 이로 인해 만성 염증이 증가하고 면역력이 떨어지며 우울증까지 생깁니다. 결국 몸과 마음이 동시에 무너져 버리는 겁니다. 실제 사례 65세 한준식 씨의 이야기. 서울에 사는 65세 한준식 씨. 이분은 대기업 상무로 정년퇴직 후 하루아침에 세상이 달라졌다고 했습니다. 직장에 다닐 때는 회식 모임, 후배들의 방문으로 늘 사람들과 함께했지만 퇴직 후에는 연락이 끊겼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도 할 일이 없고 하루 종일 집에서 TV만 보다 보니 한 달이 지나도 사람 얼굴 한번 보기 힘든 날들이 계속됐죠. 그 결과는 참담했습니다. 1년 후 건강검진에서 혈압이 높아졌고 혈당 수치가 당뇨 전 단계로 진입했습니다. 무엇보다 얼굴 표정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생기가 없고 눈빛이 흐리며 말수도 줄어든 채 우울한 기운이 역력했습니다.
선생님, 저는 그냥 다 귀찮고 뭐든 의욕이 없어요.
이게 바로 사회적 고립의 무서움입니다. 혼자 있다는 것 자체가 몸을 병들게 하고 마음을 무너뜨리는 것이죠. 사회적 고립이 몸에 미치는 영향. 만성 염증 증가, 혈관을 손상시키고 암 발생률을 높입니다. 면역력 저하, 백혈구 기능이 떨어지고 감염에 더 쉽게 노출됩니다. 우울증 발생률 증가, 고립된 남성의 우울증 발생률은 일반인보다 3.5배 높습니다. 자기 관리 소홀, 혼자 있으면 밥도 대충 운동도 안 하고 건강검진도 미루게 됩니다.
왜 한국 남성들이 특히 더 취약할까? 한국 남성들의 인간관계는 대부분 직장 중심입니다. 은퇴 후 그 인간관계가 자연스럽게 사라지면서 갑작스러운 고립에 빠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게다가 감정을 쉽게 표현하지 않고 새로운 인간관계를 만들기 어려워하는 성향이 더해지니 점점 더 외로움 속으로 빠지게 되죠. 사회적 고립을 예방하는 방법. 직장 외 인간관계 만들기. 취미 모임, 동호회, 봉사활동 등 다양한 곳에서 사람을 만나세요. 가족과의 관계 소중히 하기. 부부관계, 자녀와의 관계를 적극적으로 유지하고 발전시키세요. 정기적으로 친구 만나기. 한 달에 한 번이라도 친구들과 만나 시간을 보내세요. 새로운 사람들과 만날 활동하기. 운동 모임, 독서 모임, 여행 모임 등 다양한 활동에 참여하세요. 제가 한준식 씨에게도 이 방법들을 하나씩 권했습니다. 처음엔 귀찮다고 하셨지만 한 달에 두 번씩 등산 모임에 나가고 손주와 함께 시간을 보내다 보니 표정이 환해지고 건강 수치도 놀랍게 회복됐습니다. 여러분, 지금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나는 얼마나 많은 사람들과 관계를 맺고 있는가? 친구와 마지막으로 만난 게 언제인가? 혹시 여러분도 사회적 고립의 초입에 있지 않나요? 이 영상을 보신 김에 오늘이라도 친구에게 연락 한번 해보세요. 가족에게 안부 인사 한번 해보세요. 그 작은 행동 하나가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그런데 아직 끝이 아닙니다. 사회적 고립보다도 더 위험한 것이 있으니까요. 이제 남성 수명을 단축시키는 2위 습관, 바로 수면 부족에 대해 이야기할 차례입니다. 많은 분들이 잠을 줄이면 성공한다고 믿지만 수면 부족이 당신의 수명을 무려 10년이나 단축시킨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다음에서 이 충격적인 수면 부족의 위험과 건강하게 수면을 회복하는 방법을 구체적인 사례와 함께 소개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렇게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
잠이 뭐 대수야. 젊을 때는 좀 덜 자고 더 열심히 살아야지.
혹은
나는 체력이 좋아서 4-5시간만 자도 거뜬해.
그런데 이 말이 여러분의 몸을 얼마나 병들게 하는지 아십니까? 하루 6시간 미만으로 자는 남성의 수명이 평균 10년이나 짧아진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수면 부족, 당신의 몸을 서서히 망가뜨리는 시작점. 미국 수면의학회 연구에 따르면 수면 부족은 면역력을 30%나 감소시키고 혈당 조절 능력을 망가뜨리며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를 높이고 식욕까지 조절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간단히 말해서 잠을 못 자면 몸의 모든 시스템이 망가진다는 겁니다. 실제 사례 서울에 사는 68세 신동욱 씨의 이야기. 자영업하는 신동욱 씨 68세. 이분의 하루 일과는 이랬습니다. 밤 2시까지 일하거나 유튜브, 스마트폰을 하다 새벽 2시쯤 잠들고 아침 6시에 일어났죠. 하루 평균 수면 시간 고작 4시간.
선생님, 저는 원래 체력이 좋아서 잠이 좀 부족해도 괜찮습니다.
처음엔 이렇게 당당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6개월 후 건강검진에서 나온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혈압 160에 100, 고혈압, 혈당 당뇨 전단계, 면역력 급격히 저하되어 한 달에 2번 이상 감기, 입술 주변 자주 올라오는 헤르페스. 저는 신동욱 씨에게 수면 다이어리를 써보자고 권했습니다. 언제 자는지, 얼마나 자는지, 자고 나서의 컨디션을 매일 기록했죠. 한 달 동안 기록해보니 평균 수면 시간 4시간 30분에 불과했고, 그나마도 깊은 잠에 드는 시간은 고작 1시간 남짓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정도면 몸이 견딜 수가 없겠죠. 그래서 제가 신동욱 씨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루에 최소 7시간은 자야 합니다. 그리고 잠자는 시간과 기상시간을 일정하게 유지하세요. 신동욱 씨는 처음엔 힘들어했지만 3개월 동안 수면 습관을 바꾸고 나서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혈압 정상 수치 회복, 혈당 안정, 면역력 감기 없음, 입술 포진 사라짐, 컨디션 하루 종일 상쾌하고 집중력 상승. 신동욱 씨가 저에게 이렇게 말했죠.
선생님, 제가 잠을 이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던 게 후회돼요. 지금은 정말 새 사람이 된 것 같아요.
수면 부족의 구체적 위험, 면역력 저하, 감염에 쉽게 노출됩니다. 혈당 조절 능력 저하, 당뇨병 위험이 커집니다. 스트레스 호르몬 증가, 혈압이 오르고 염증이 발생합니다. 식욕 조절 실패, 과식을 부르고 비만의 위험이 커집니다. 수명 단축, 평균 10년 단축. 한국 남성 왜 특히 더 위험한가? 야근 문화, 늦게까지 일하는 것이 미덕인 문화, 스마트폰 중독, 잠자리에서도 스마트폰을 손에서 못 놓쳐. 음주 후 수면, 술이 잠을 유도한다고 믿지만 실제로는 수면의 질을 저하시킵니다.
스트레스. 머릿속에 일 걱정, 돈 걱정이 떠나질 않으니 쉽게 잠들지 못합니다. 수면의 질을 높이는 방법. 일정한 시간에 자고 일어나기. 주말에도 평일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습관. 취침 2시간 전 스마트폰 끄기. 블루라이트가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합니다. 침실 환경 최적화. 온도는 18도에서 20도, 암막 커튼으로 빛 차단. 카페인 섭취 줄이기. 오후 2시 이후에는 카페인을 피하세요. 여러분, 지금 본인의 수면 패턴을 한번 돌아보세요. 매일 몇 시간 주무십니까? 잠이 들기까지 얼마나 걸리십니까? 이 질문에 대답하는 순간 여러분의 건강 상태도 보일 겁니다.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방법. 오늘 밤부터라도 평소보다 30분 일찍 자보기. 스마트폰을 멀리 두고 자기. 수면 일기를 써보기. 이 작은 실천이 여러분의 수명을 지키는 첫걸음이 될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직 가장 치명적인 습관, 남성 수명을 무려 12년이나 단축시키는 1위 습관이 남아 있습니다. 그건 바로 좌식 생활, 즉 너무 오래 앉아있는 습관입니다.
앉아있는 게 뭐가 위험하겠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다음 이야기에서 아마 깜짝 놀라실 겁니다. 하루 8시간 이상 앉아 있으면 사망률이 60% 증가하고 수명이 12년이나 단축된다는 사실. 여러분, 여기까지 시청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오늘 밤 30분만 일찍 주무세요. 그 30분이 여러분의 수명을 지켜줄 겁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시지 않았나요?
앉아있는 게 뭐가 그렇게 위험하겠어? 그냥 쉬는 건데.
바로 이 생각이 우리 건강을 망가뜨리고 있습니다. 좌식 생활, 당신의 수명을 무려 12년이나 단축시킵니다. 캐나다 앨버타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하루 8시간 이상 앉아있는 사람의 사망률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60%나 높습니다. 좌식 생활로 인한 수명 단축은 평균 12년에 달합니다. 그러니 앉아있는 시간이 많을수록 우리는 그만큼 빨리 죽음을 향해 가는 셈이죠. 왜 오래 앉아있으면 위험할까? 우리 몸은 30분 이상 연속으로 앉아있으면 절전 모드로 들어갑니다. 신진대사가 느려지고 혈액순환이 둔해지며 여러 가지 심각한 문제가 발생하죠. 근육량 감소, 특히 하체 근육이 빠르게 줄어듭니다. 혈액순환 저하, 다리에 혈액이 고여 혈전이 생길 수 있고 심혈관 질환 위험 증가, 인슐린 저항성 증가, 당뇨병 발병 확률이 올라갑니다. 심혈관 질환 위험 증가. 좌식 생활은 심장마비, 뇌졸중의 위험을 2배 이상 높입니다.
암 발생률 증가. 특히 대장암, 전립선암의 위험이 높아집니다. 우울증과 수면장애. 활동량이 적어지면 세로토닌이 부족해지고 밤에는 잠이 오지 않습니다. 면역력 저하. 면역세포의 활성도가 떨어집니다. 실제 사례 59세 윤상호 씨의 이야기. 서울에서 공인중개사로 일하는 59세 윤상호 씨. 하루 10시간 이상 책상에 앉아있는 윤상호 씨는 어느 날부터 계단 3층만 올라가도 숨이 차고 허리가 아프다고 했습니다. 검사 결과 59세 나이에 근육량이 80대 수준까지 떨어져 있었습니다. 혈당은 당뇨 전단계, 중성지방 수치는 정상의 2배, 그리고 염증 수치도 높았죠. 제가 윤상호 씨에게 제안한 것은 단순했습니다. 30분마다 2분씩 일어나 걷기, 점심시간 20분 산책하기, 퇴근 후 30분 운동하기. 이 세 가지를 실천한 결과 3개월 후 윤상호 씨의 근육량은 늘고 혈당과 중성지방 수치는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선생님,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이렇게 좋아질 줄 몰랐어요.
윤상호 씨가 이렇게 말할 정도였죠. 좌식 생활 극복하는 10가지 방법. 30분마다 일어나 최소 2분 걷기. 스탠딩 데스크 사용하기. 점심시간 산책하기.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 이용하기. 대중교통에서는 가급적 서 있기. TV 볼 때 광고 시간에 스트레칭하기. 주차를 멀리해서 걷기. 거실에 운동기구 두고 TV 보며 운동하기. 친구 만날 때 활동적인 모임 가지기. 주말엔 등산, 자전거, 골프 등 야외 활동하기. 5가지 습관 요약. 음주는 수명 5년 단축, 만성 스트레스는 6년 단축, 사회적 고립은 8년 단축, 수면 부족은 10년 단축, 좌식 생활은 12년 단축. 이 5가지를 모두 방치하면 수명이 최대 36년이나 단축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생각하면 이 5가지만 바꿔도 여러분의 수명을 36년 늘릴 수 있는 거죠. 마지막 실천 과제. 지금 자리에서 일어나 2분 걷기. 오늘 밤 30분 일찍 자기. 오랫동안 연락 안 한 친구나 가족에게 안부 연락하기. 이 세 가지 지금 바로 실천하세요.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수명을 지켜줄 겁니다. 그리고 저는 여러분께 약속드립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위한 실질적이고 과학적인 정보를 꾸준히 전달해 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 이 영상을 친구, 가족, 동료에게 공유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댓글에 적어주세요. 나는 오늘부터 땡땡을 실천하겠다. 여러분의 작은 다짐이 다른 사람의 삶에도 큰 변화를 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